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약바이오팀 이다은 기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감기 이슈로 살짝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나는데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헬스케어 시장 누가 판을 흔들고 있을까요? 제약사? 대형병원? 요즘 이 판에 진짜 큰 손은 바로 IT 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병원과 보험사, 빅테크 경계가 흐려지는 이른바 빅 블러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병원은 데이터를 쥔 플랫폼 기업이 되고, 보험사는 실시간 건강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험료를 책정하고, 또 빅테크는 웨어러블, 앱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건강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국내 양대 플랫폼인 네이버와 카카오도 헬스케어 전쟁에 진입했습니다. 재밌는 건 둘이 완전히 좀 엇갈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네이버는 사고, 카카오는 판다. 이게 무슨 얘긴지 차근차근 한번 볼게요. 먼저 네이버는요, 요즘 헬스케어 쪽에서 거의 지갑을 활짝 연 투자자 모드입니다. 올해에만 헬스케어 관련 투자 인수가 3건이나 나왔는데요. 먼저 임상시험 플랫폼 회사인 JMP메디에 투자를 했고, 체성분 분석하면 다들 한 번씩 들어본 인바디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클라우드 전자의무기록, 이걸 EMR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오름차트를 운영하는 세나클까지 인수를 했습니다. 세나클은 EMR 서비스 외에도 환자용 건강관리 앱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원래 네이버가 한 8.8% 정도만 들고 있던 소액 주주였는데 이번에 이제 크게 베팅을 늘려서 아예 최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정리해보면 네이버는 지금 임상시험 데이터는 JMP메디, 그리고 생활 체성분 데이터는 인바디, 병원 진료 처방 데이터는 세나클, 이렇게 헬스케어의 핵심 데이터 축을 통째로 모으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네이버가 요즘 강하게 밀고 있는 키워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sovereign AI, 주권 인공지능입니다. 이걸 의료 서비스 쪽에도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의료 데이터만큼은 외국 빅테크 모델 말고 한국의 의료 현실, 언어, 법률 등을 가장 잘 이해하는 국산 AI로 서비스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서울대병원과 함께 만든 의료특화 LLM, 대규모 언어 모델 Kmed AI를 만들었습니다. 이 Kmed를 의사 국가고시 문제를 풀게 해보니까 점수가 90점이 넘게 나왔대요. 이게 합격선이 60점이니까 거의 수석 합격자가 하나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는 이 Kmed를 바탕으로 의사들이 차트를 쓰고 소견서를 쓸 때 문서 작성 보조를 해주고, 또 진단과 의사결정까지 도와주는 의료 특화 에이전트 플랫폼까지 만들겠다는 계획이에요. 이게 타이밍도 묘하게 맞는 게 얼마 전에 올해 이제 창업자인 이해진 의장이 7년 만에 의사회에 복귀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네이버는 신사업인 헬스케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최고 경영자 직속으로 테크 비즈니스 부문을 신설했습니다. 이 부서에서 JMP메디, 인바디, 세나클 투자까지 줄줄이 나온 거예요.
반면 카카오는 완전히 다른 길을 택했는데요. 얼마 전 디지털 헬스케어 계열사인 카카오 헬스케어를 차바이오 그룹에 경영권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카카오는 이제 헬스케어 사업 완전 철수하는 건가? 이런 말이 바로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생각입니다. 카카오 헬스케어는 혈당관리 솔루션인 파스타, 그리고 병원 컨시어지 서비스 케어책 같은 실제 이용자 서비스들을 이미 운영하고 있던 회사인데요. 어떻게 보면 네이버보다 한 발 먼저 시장에 들어가서 병원 예약, 진료 안내, 만성질환 관리 같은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이 최근의 딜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차바이오 그룹 계열인 차케어스와 차 AI 헬스케어가 카카오 헬스케어의 구주매수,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서 한 800억 정도를 투자를 합니다. 그럼 카카오는 차바이오 그룹으로부터 받은 돈 가운데 400억을 카카오 헬스케어에 다시 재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차바이오텍 유상증자에 300억 정도를 넣어서 차바이오텍 지분 약 3% 정도를 확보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딜 구조가 조금 복잡한데요. 결과적으로 카카오 헬스케어의 지분 구조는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차케어스와 차헬스케어가 카카오 헬스케어 지분 43%를 든 최대 주주로, 그리고 카카오는 29%를 든 2대 주주로 남게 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가 헬스케어를 통째로 팔고 이 사업에 손 털었다 보다는 운전대는 차바이오 그룹에 넘기고 카카오는 2대 주주나 혹은 기술 파트너로 옆자리에 동승하겠다. 이쪽에 더 가깝습니다. 당분간 사명도 그대로 카카오 헬스케어를 쓰겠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정말 깔끔하게 철수를 했다면 카카오 이름부터 뺐겠죠? 브랜드 파워는 계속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여기에는 카카오 그룹 전체의 전략이 깔려 있는데요. 정신아 대표가 취임 이후부터 계속 이야기해온 키워드가 슬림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카카오는 카카오톡과 AI를 핵심으로 잡고 나머지 비핵심 사업들은 정리하거나 재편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헬스케어 사업 영역도 우리가 병원, 의료 네트워크, 글로벌 인프라까지 다 깔자 보다는 이미 미국, 호주, 싱가포르 등에서 의료 거점을 운영하고 있는 차바이오 그룹 위에 올라타는 걸 선택한 겁니다. 차바이오 그룹은 아시아 태평양에서 손꼽히는 의료 네트워크를 가진 그룹이고, 카카오는 모바일, 데이터, UX, AI의 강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둘이 손을 잡으면 글로벌 의료 인프라와 카카오의 기술 혹은 브랜드가 합쳐진 그런 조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카오의 AI 전략까지 끼워 넣어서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요. 두 회사 모두 공통적으로는 앞으로는 AI가 사용자 요청보다 앞서서 이거 필요하지 않아? 이렇게 제안해주는 에이전트 시대를 만들겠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카카오는 이걸 agentic AI라는 용어를 써서 표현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카나나가 있습니다. 네이버는 Agent N이라는 용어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전트들이 참조하는 맥락 데이터가 조금 다른데요. 카카오는 카카오톡 대화를 중심으로 맥락을 잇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그 서비스를 직접 제공을 하겠다고 하는데 카나나 in 카카오톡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랑 카카오톡 대화를 하면서 아, 요즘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와. 요즘 머리가 자주 아픈데 병원을 가야 되나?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 agentic AI가 슬쩍 끼어들어서 근처 이런 병원 어때요? 이 시간대에 예약이 가능해요. 이렇게 제안해주는 구조에 가까워요. 대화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건강 비서 느낌입니다. 반면 네이버는 아직까지 일상보다는 병원 중심의 그런 의료 서비스의 무게가 실려 있는데요. 나중에는 네이버가 강점을 가진 검색, 클릭 데이터 기반 맞춤형 그런 추천처럼 체성분, 걸음수, 진료 이력, 처방 기록, 임상 데이터 같이 최근에 투자한 세 가지 기업을 통해서 얻은 그런 데이터로도 이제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이제 의료 데이터 접근에 대한 규제가 조금 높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네이버는 JMP 메디, 인바디, 세나클 투자, 그리고 서울대병원과의 K메드 AI 개발까지 묶어서 의료 데이터와 의료 특화 AI 플랫폼을 한데 묶은 한 몸처럼 만들려는 쪽이고, 카카오는 네이버 헬스케어 경영권을 차바이오 그룹에 넘기면서도 이대주주 지위와 카카오 헬스케어라는 이름을 유지하면서 계열사 슬림화 그리고 의료 네트워크와의 동맹을 택한 쪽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보면 단순히 네이버는 사고 카카오는 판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속을 조금 들여다보면 한쪽은 내가 직접 판을 깔겠다, 그리고 다른 한쪽은 잘 깔린 판에 내가 올라타겠다, 이 정도의 전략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몇 년 뒤에 우리가 병원 예약을 하거나 건강검진 결과를 앱으로 확인하고 AI한테 뭐 이걸 좀 봐줘요 라고 건강 상담을 할 때 그 화면 위에 네이버 로고가 더 자주 보일지 카카오 로고가 좀 더 자연스럽게 스며들지, 이게 바로 네카오 헬스케어 전략의 성적표가 될 것 같습니다. 숙명의 라이벌 네카오의 헬스케어 전에서는 과연 누가 웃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 아낌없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